KBS 9시 부산 뉴스입니다.
앞서 전국 뉴스에서 보신 것처럼 이번 태풍으로 사하구에서 산사태가 발생해 현재 매몰자를 찾기 위한 수색 작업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산사태가 난 마을은 검은 석탄재가 섞인 엄청난 양의 흙더미로 뒤덮였는데 배수로를 제대로 만들지 못해 사고를 막지 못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산비탈을 따라 내려온 검은 잿빛의 흙이 온 마을을 뒤덮었습니다. 주택과 식당은 물론 마을 도로도 흔적조차 알아볼 수 없습니다. 산사태는 주민들이 대피할 여력도 없이 순식간에 발생했습니다.
보고 나는 도망갔는데 그게 1초도 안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 이게 산사태라는 걸 판단을 하고.
사고가 나기 전 항공사진을 보면 산 정상 쪽에서 산비탈을 따라 마을 쪽으로 물길이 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태풍 때 내린 많은 비가 물길로 한꺼번에 쏟아지며 흙이 쓸려 내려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산사태 이후에도 비탈에서는 끊임없이 물이 흘러넘쳤습니다. 물길을 파 배수로를 만들어 놓지 못해 산사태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3m 정도 깊이 파가지고 배수를 만들었으면 그 물이 빠졌으면은 흙이 안 쏠린 거란 말이에요.
산사태가 난 기슭 곳곳에는 텃밭도 있었습니다.
지난번 구에서 나무를 다 심었다고. 네. 농사 못 짓고. 근데 그걸 다 비내고 또 이래 했다고.
반복적으로 흙을 개간하면서 지반 자체가 약해졌을 거란 얘기입니다.
비가 금방 많이 들어가죠. 개간해 버리니까 흙을 더 약하게 만들어 버리니까 갔다가는 약한데 매립흙은.
마을 주민들은 뒷산 정상의 예비군 훈련장도 산사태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40년 전 훈련장을 만들 당시 인근 화력발전소에서 나온 석탄재와 함께 메운 흙이 무너져 내렸다고 주장합니다.
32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 이게 한번 자빠져 갖고 한번 작살났어요.
경찰과 사하구 등은 다양한 가능성을 놓고 산사태 원인 조사에 들어간 가운데 군 당국은 훈련장이 산사태에 미친 영향을 섣불리 판단할 단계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